계속 가보죠. 이제 여기 어떻게 뛰지? 아, 저기로 뛰어야 되나 혹시? 아, 저기 끊어져서 못 뛰는데. 어. 아, 저기로 뛰어야 되나? 뛰어볼까? 이쪽으로는 못 가, 못 갈 것 같은데. 못 뛰겠다 저기. 그럼 그렇지. 안 될 줄 알았다. 어, 아닌데. 좀 꺼내주세요. 혹시 여긴가? <laughs> 이거 그래도 한 반 정도는 넘은 것 같지? 진행률이. 어, 진행률이 반 정도는 넘은 것 같아. 여기서 어떻게? 네, 뽀로로님 반갑습니다. 네, 추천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우리 뽀통령님. 네. 초딩들의 대통령이죠. 나갔네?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이쪽으로 점프하라고? 근데 저기 끊겼잖아. 끊겼는데 어떻게 저기까지 다나? 아, 그래? 가보자. 헤이! 안 되는데? 여, 여기, 아닌데? 아, 아래로, 여기서? 아, 여기서? 여기서 점프가 가능하나? 여, 여, 혹시 여기 말하나? 아, 아, 그렇구나. Thank you. 행정관에서 마틴 신부를 찾아라. 행정관? 행정관이 어딜까?
또, 또 뛰어야 되는구만. 아, 갑자기 이거 점프 게임으로 바뀌었어. <laughs> 뛰어! 그렇지. 갑자기 게임이 드림팀이 돼버렸네. 어? 드림팀. 드림팀이 돼버렸어. 범인은 알고 보니 이창명이었구만. 어? 여기서 그냥 뛰면 되나? 아니면 가야 되나? 이쪽으로 못 갈 것 같은데. 여기서 뛰어야 되나? 이창명씨 어디 계세요? <clears throat> 그냥 뛰어보자. 뛰어야 되나 보다. 어, 그러지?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았어. 자, 뜁니다. 에이! 어, 됐어, 됐어. 얘가 이창명이로구만.
Only one way out. Only one way.
나가는 길은 하나뿐이야. 극적, 극적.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창명씨. 왜 방송에 안 보이더니.
How do you know you're not a patient?
아, 저 환자 아니에요. 아, 렉 걸린다. 좋아. 네, 드림팀 아직도 하나, 근데? 어, 행정실이, 어, 로비고. 어? 누구 오는데? 누구 온다. 이쪽으로 오나? 아, 저 뚱땡이. 아, 저 뚱땡이 아직도 있네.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기 있어. 나가, 나가. 쟨 돼지라서 여기 못 오지. 그렇지?
좋아. 아, 이창명씨, 강호동은 출연한다고 말 안 했잖아요. 강호동이 나왔네. 가자. 갈 때까지 가보자. 아웃라스트. 경김의 왕까지. 슬금슬금. 갑자기 덥네. 어, 문 닫자. 아, 밝아서 좋다, 여기. 밝아서. 배터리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없네? 이거 이렇게 문 살짝 열어서 볼 순 없나? 어, 그 기능까지 있으면 딱 좋을 텐데. 그, 그 뭐지? 영화, 그 히트맨처럼. 나가면 있는 거 아니야? 아, 뭔데? 뛰어, 뛰어! 아, 왜 막혔네. 아. 그럼 이쪽이구만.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자, 와. 와. 예, 여기 아니다. 아, 여기네. 어디, 어디? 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네, 수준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아까 이쪽 아니었지? 그래, 와라, 와라. 자, 아, 상대해보자. 상대 못하겠다. 뛰어, 뛰어!
아, 여기 올라가는 거 맞는데? 알겠구나. 아, 좋아, 좋아. 아, 됐어, 됐어. 아, 저 뚱돼지. 잘 왔다. 얼떨, 얼떨결에 왔네? <laughs> 얼떨결에 왔어. 왜? 여보세요? 아, 모가지가 삐뚤어져 슬픈 당신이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 에이? 아, 또 렉 걸린다. 뛰어서. 아, 그래? 어?
Yes, I'm supposed to tell you the key to the house of God.
아, 이쪽이구나. 아, 문 닫아, 문 닫아. 여기 도서관이죠. 네, 도서관. 아, 놀이강당에서 열쇠를 찾아라. 배터리 없나? 여기 뭐가 있구만. 한번 볼까요? 로너 제도, 로너 제국 지도관 그리고 록의 의학사. 모르겠네. 오늘따라 발음이 꼬이지? 배터리가 없구만. 피자국이 이쪽으로 나 있는데? 얘 못 가겠지? 갈 수 있나? 이쪽으로 해서 가나? 이쪽으로 해서 가나? 입구가 없다. 거기 맞네. 천장에 아무것도 없고. 이쪽인가 보다. 여기서 내려가야 되나? 어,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놀이강당이라 그랬죠? 놀이강당. 열쇠. 여기 또 엘리베이터 못 이용하나? 여긴가 보다.
너무 어둡다. 무무야, 일로와. 당구 한 게임 치자. 어, 혹시 저기로 가나? 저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쪽인가봐. 아, 아까 거기가 맞나 보다. 문을 못 여는 거 보니까 어, 이쪽이 맞나 봐. 아니, 가스가 새고 있네. 무무 또 여기서 방구 꼈구만. 배터리 없나? 배터리 좀 주지. 어쩌지 냄새가 고약하다 했어. 빨리 탈출하자. 우리 무무 방구를 피해서. 어, 무무 오늘 저녁에 어? 삼합 먹었구나. 삼합. 홍어 삼합. 좋아. 한 거의 이제 끝까지 온 것 같은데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어, 뛰어내려야 되나? 번지점프? 됐어. 삼합에다 어, 저기 누가 있는데? 저기요? 어? 누구시죠? 아, 저기요? 아, 왜 그냥 가지? 피아노 대회 연습이 있었나? 어, 연습을 하고 있었네. 피아노 대회가 있었구만. 여기서 자꾸 무슨 띠링띠링 소리나. 저기요? 아무도 없죠? 아무도 있으면 안 돼요. 갈게요. 어. 아, 얘가 강당이구나. 놀이강당. 어. 얘네들 갑자기 이러겠다가 살아나면 무섭겠다. 어. 아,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였구나. 나도 연, 어? 진짜? 여기 뭐 나와? <clears throat> 그러지 말지.
무무야 왜 겁주고 그래? 어?
Uh, exit interview recorded December twenty-seventh, nineteen fifty-five in Los Alamos, New Mexico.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뉴멕시코 로스 엘로모스에서 기록된 퇴직자 면접.
Clearance Sierra Alpha, subject Doctor Rudolf Wernicke, one four eight six six.
시에라 알파스 면접 대상 루돌프 베르니케.
The films are real.
지금 보신 영상은 진실입니다.
There was no alteration to the footage at all, no trickery? None. In June of nineteen forty-three, you recorded three instances of spontaneous Uh, half a dozen test subjects began to develop brain tumors?
이 저기 exit로 나가야 되나? 어.
Yes. The autopsies revealed that the tumors.
아, 이쪽이구나.
It,
좋아, 좋아.
can you explain why there was no...
문 닫아, 문 닫아. 여보세요? 중국집이죠? 어?
You have to find Wernicke.
어?
Only way.
누가 오나? 아, 그랬어? 아까 그, 아, 그 영상기 조명?
Of extraordinary.
<clears throat>
You're saying the experiment needed proximity to death to
형 저런 거 갖고 안 놀래지.
Only a test subject who had witnessed as a boy was capable of imagination creation.
배터리가 나올 만도 한데 안 나오네.
Wrong.
좋아.
Contact.
주웠어. 때려치우겠습니다.
Then what was it? You said Project Walrider was the gateway. A gateway to what?
어? 배터리 갈아주고. 아. 잠시만, 우리 그러고 보니까 혼트 오늘 뭐야, 피씨로 들어왔었네? 우리 혼트 하루 매니저 줘야지. 좋아, 좋아. 난 배터리 받지롱. 좋아. 주웠다, 배터리.
어. 호트 매니저 줄까? <laughs> 어? 저기요! 여보세요? 어디로 가라고 문을 닫아버린 거지? 저기요! 미치겠네. 아저씨! 문 열어줘요! 이 문 안 열리는데, 여기? 어떻게? 아, 저기 열쇠 있는데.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뜯고 가볼까? 어, 안 되겠지? 아, 돌아서 가야 되나, 그러면? 어? 누구 온다. 어, 어디로 가야 되나? 이, 이쪽으로 가야 되나? 가볼까? <clears throat> 가보자. 이쪽밖에 길이 없는데? 갈 수 있구나. 점프? 헤이! 좋아, 좋아. 하, 여기였구나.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좋아. 주웠다. 삼 층 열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니, 아까 그게 무무였어. 무무가 문 닫았구만. 형 못 들어오게 하려고. 이쪽으로 다시 나가면 되겠지? 어, 이쪽 맞나? 삼 층이... 에이! 안 열리네. 무무야, 여기서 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 맞아? 삼 층 열쇠까지 획득했거든? 저쪽으로는 이제 가는 길이 없는데.
어, 아까 거기로 가는 거 맞다고? Maybe? 그래도 무무의 저주가 없어서 좋다. <laughs> 어? 예전에 그 무무의 저주가 이유가 이유가 무무의 저주가 아니라 <clears throat> 알고 보니까 형 컴퓨터 하드가 하드에 이상이 있었더라고. 어, 그래서 그래서 바- 이 방송 화면이 어, <laughs> 무무의 저주. 방송 화면이 그래서 깜빡거리고 그랬던 거야. 음. 이쪽으로 다시 나가 나가야 되나 보다. 어. <laughs> 그러니까 이상하게 어? 어? 어떡하지? 숨어 숨어. 그러니까 우연인지 아닌지 몰, 모르겠는데 무무 들어올 때만 항상 화면이 또 깜빡거리고 그랬어. 그래서 오빠가 지어준 별명이지. 무무의 저주. 안 들어오네. 아, 나갈 수 있는 거구나. 아, 고마운 사람이었네. 문도 열어주고. 문 닫아. 무조건 문 닫자 이제. <clears throat> 삼 층으로 가자. 어. 어, 저기 탈 수 있나? 여기? 여기 여기. 좋아 좋아. 이제 안 오겠지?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뿅 가자. 어, 저 사람 신부인가?
아, 다, 다, 다 닫혔는데? 아, 여기 열리네. 어, 주방이로구만. 나한테 익숙한 곳이야, 주방. 여기서 요리를 했었죠. 네. 여기서 칼질을 하고. 네. 요리해줄까? <laughs> 우리 동생들 요리해줄까? 어, 식재료가 없다. 그냥 라면 먹자. 혹시 저기요? 당신 신부예요? 어? 아저씨? 신부 아니야? 신랑인가? 미안해. 어, 이쪽에 좋아. 아, 안 열리네. 아, 찾았다. 여기였구만. 역시 사람은 멀리 볼 필요가 있어. <clears throat> 잠시만요.